스오우, 뭐 보고 있어?
아, 사실 스티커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
어? 스오우는 들어갈 수 있잖아.
지금은 남자로 보이도록 행동하고 있으니까 가게 쪽도 혼란스러울 테고 다른 손님들에게도 폐가 될 거야.
아, 그런 문제가 있구나.
찍고 싶었는데.
그렇게 다 같이 찍고 싶었나? 그러면 그냥 핸드폰으로 찍으면 되잖아.
그래도 돼?
뭐? 아, 응, 다들 불러서.
기쁘다.
다 같이 찍는 게 아니었어?
토키와랑 둘이 찍을 건데?
어째서 나랑 단둘이 사진을 찍어서 어디다 쓰게? 게다가 꽃미남이랑 같은 앵글에 들어가야 한다니 그건 대체 무슨 고문이냐고!
안 될까?
안 되지 않아요.
다행이다. 그럼 좀 더 이쪽으로 와.
네?
얼굴을 붙여도 괜찮을까?
야!
자, 스마일.
지금 다가가면 안 돼.
왜?
스테이, 스테이.
어?
여보세요.
어, 깨어있네. 네가 쓰러지진 않았는지 코하쿠가 걱정하길래.
아니, 전...
원고 못 도와줘서 미안해. 괜찮아? 도와줄 사람은 찾았어?
응, 아사기가 와줬어.
그래, 아사기가.
네?
어,
저기, 후지 씨. 이번 원고도 19금 원고로 하지 않았어요?
맞아.
위험한 장면을 아사기 씨한테 보이진 않았죠.
아,
이 사람 이제 깨달았어?
저런.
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걸 느닷없이 보게 되면 최악의 경우 트라우마가 된다고요.
아, 더 이상 못 도와줘 갈래.
아...
보자. 우선은 X표 쳐둔 곳을 까맣게 칠하는 거잖아. 어? 후지, 소중한 원고가 구겨졌잖아. 왜 그래?
지금 아사기가 돌아가 버리면 곤란해.
안 돌아갈 건데?
여기부터 여기는 내가 할 테니까 아사기는 이걸 맡아줘.
아, 알았어. 치덕치덕. 얘는 왜 계속 얼굴이 빨갛지? 대사를 넣기 전이라 어떤 이야기인지 잘 모르겠다. 어디 보자. 이 다음은 대화를 나누고 눕히고 이거 감기 걸린 친구를 간호하는 이야기구나. 어라? 그치만 전에 배틀 만화라고 한 것 같은데? 이 뒤에 싸우나? 지금 배틀씬을 그리고 있는 건가? 아야!
미안. 트라우마로부터 지켜야 한다는 생각에 봤어?
조금...
아...
육탄전이구나.
어.
주먹으로 싸우는 거 완전 멋있지. 조금밖에 못 봤지만 나도 좋아해.
나도 눈치 못 챈 것 같으니 세이프.
우와.
선택지가 너무 귀여워! 아무래도 지겠어.
여러분, 만져보셔도 돼요.
복슬복슬해요. 하기 씨도 만져보실래요?
지금은 손에 닿는 모든 걸 으스러뜨릴 것 같아. 제발 진정해라, 하기! 동요할 수야 있지만 저번보다 훨씬 더 악화됐잖아. 대체 왜지? 혹시 이건 귀여운 것과 함께하면서 발생하는 상승 효과가 아닐까? 귀여운 건 무엇을 매치하든 귀여워져. 왜냐하면 귀여움은 정이니까. 즉, 이 두근거림은 불가항력이다. 꽃미남을 귀엽다고 여기는 게 절대 아니라고.
하기 씨, 이것 좀 보세요.
응?
이 아이 머리 무늬가 꼭 하기 씨 같아요. 봐요.
귀여워. 저질렀다! 나 지금 소리내서 말한 거야?
네.
아니, 그게 아니고 이건 그쪽이.
귀엽습니다. 기니피그.
맞아, 기니피그. 위험했다. 기니피그가 참 귀엽네.